자, 출력과 마찬가지로 stream에 대한 입력 부분에 대해서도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stream에 대한 입력 부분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동일하게 그 input stream을 하나 생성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 input stream에 대한 버퍼의 공간을 사용하기 위해서 buffered input stream, 그 다음에 다양한 method를 사용하기 위한 data input stream까지 형태 사용하는 거. output stream의 out을 in으로 바꾼 것밖에 없죠. 대신에 method는 write가 아니라 read 계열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소켓도 역시 마찬가지. 이 소켓이라는 것은 그 입출력 전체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소켓을 통해서 in out 그 객체를 생성시키시면 됩니다. 자, 예제상에서 그 바로 살펴볼게요. 두 번째 예제를 작성하고 라운드 underbar 공구 아 라운드 underbar 공구 underbar 공이 번. 자, 우선 역시 마찬가지 import 아이오를 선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main method를 선언합니다. 예외 처리를 미리 해두고요. 자, 우선 사용하실 때 file input stream 객체 그 하나를 만들고요. 두 번째 buffered input stream 해서 FIS 객체를, 다음에 data input stream. 자, 여기에는 버퍼의 공간 정도 선언해 주면 되겠죠. 자, 만들어 두신 다음에 그 여기에서 데이터를 입력받겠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일단 물어봐야 되겠죠. 어, 입력 뭐를 입력해라 하고 표시를 해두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디아이에스로부터 read 하나를 어, 한 바이트를 읽겠습니다. 자, 읽었으면 뭐 데이터가 하나 넘어왔을 텐데요. 얘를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요. 자, 해서 어, 보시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받는데 지금 콘솔에서 입력받으려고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요 매개 변수 자리에다가는 file descriptor 점 in 이라는 객체를 사용하시면 될 거고요. 자, 다 코딩이 되셨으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하면 입력이라고 되어 있고 A라는 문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소문자 a는 구십칠입니다. 라고 해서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겠네요. 그래서 뭐 입력이나 출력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계실 테니까 이렇게 예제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앞서 만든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입력을 하겠다, 입력을 받겠다 라고 하시면 파일 객체를 조금 전과 동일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 조금 전에 입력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C루트에 자바에 어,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있었고 여기로부터 입력을 받겠습니다. File input stream new file input stream. 뭐 입력 받을 때는 뭐 appending하고 뭐 이런 개념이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만들어 놓고요. 여기에 파일로부터 쭉 읽어서 표시할 거니까 조금 전에 어 뭐 hi라는 그 단어를 계속 썼었는데요. 얘는 무조건 while문 돌면서 계속 읽으면 되겠죠. 어, integer x에다가는 dis 점 read 한 바이트씩 읽어서 만약에 x가 영보다 작으면 빠져나와라. 읽어드린 거를 캐릭터로 변환시킬까요? 자, 변환시켜서 읽고 다 했으면 dis 점 close 닫아버리시면 되겠죠. 자, 해서 실행을 시켜보시면 하면 여기에 hi, 아, 옆으로 쭉 나열되도록 하려면 line이 아니라 print 하시면 되겠네요. 하면 지금 파일에 조금 전에 hi라는 거 네 번 기재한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 부분이 그대로 출력이 되어서 나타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입력이나 출력이나 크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사용을 하시느냐 라는 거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 다음 보시면 이번에는 텍스트의 형태로 입출력을 하는 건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그 개념이 이번에는 어, 이 바이트 단위인 텍스트로 바뀌었다라는 것 정도밖에 없고 사용하는 어, 클래스가 조금 다를 뿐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서 그 stream에 대한 거는 file input, file output stream, buffered output stream, 그 다음에 data output stream이었다면 여기에 사용하는 개념은 output stream writer, buffered writer, print writer 라고 해서 이 print writer를 통해서 여러 가지 method를 쓸 수 있도록 한다 라는 개념이고, 이럴 때는 한 바이트, 우리가 바이트로 출력을 하게 되면 이게 문자면 뭐 구십칠에서부터 뭐 뭐 몇 번이고 뭐 이러한 아스키 코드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는 문자를 문자 그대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이 바이트 입출력의 형태를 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열을 입력받을 때는 다음과 같은 형태를 통해서 이제 출력을 하고 입력을 받는 형태겠죠.
소켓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clears throat> 소켓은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 소켓은 stream에 대한 입출력밖에 없습니다. 랜선을 통해서 데이터가 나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얘가 직렬화된 상태, 바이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를 write로 바꾸려면 위에서 보시는 output stream writer에 대한 그 객체를 생성시킬 때 그 일 바이트 input stream의 값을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에 시스, 그 file descriptor 대신에 시스템 점 아웃을 사용한 거하고 동일한, 동일한 맥락이 되겠죠. 파일이 조금 다르죠. 앞서서 파일을 쓸 때는 그냥 그, 그 output stream writer, 아, 그 file output stream을 그대로 썼는데요. 여기서는 output stream writer를 위해서 사용을 하고요. 파일에 대해서는 file writer라는 클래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다른, 다른 면이죠. 그래서 위에 있는 이 부분과 네트워크가 유사하고 얘가 조금 다르다. 앞서 보신 부분은 위에 있는 거 두 개는 완벽하게 똑같고 아래쪽에 소켓 쓰는 부분이 약간 다르다라는 차이점이 있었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output stream에 관련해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세 번째 예제가 될 거고요. 클래스 round underbar 공구 underbar 공삼 번. 역시 사용하는 패키지는 I O입니다. 보통 우리 그 import를 시킬 때 control shift O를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거기에서 현재 클래스에서 사용한 클래스만 import 되도록 되어 있는데요. 뭐 지금은 그냥 간단히 전체를 다 import 시켜서 사용을 했습니다. 예외 처리 미리 해두고요. output write, output stream writer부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output stream writer라는 객체 오에스더블유를 만들고요. 이번엔 file descriptor 점 아웃이 아니라 system 점 아웃 이 바이트에 대한 출력 객체를 생성을 시킵니다. 생성을 시키고 buffered writer 비더블유는 buffered writer 오에스더블유를 넣고요. 다음에 어, print write죠. 피더블유는 print writer. 자, 하시고 나서는 피더블유를 통해서 print 뭐 print line이라고 할까요? line하고 문자열을 test hello world. 자, 이러한 식으로 문자열을 direct로 출력을 하고요. 얘를 close 시켜버리면 이제 그 실제로 여기서 close를 시켜버리면 시스템 점 아웃까지 같이 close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close를 사용하실 때 텍스트 객체의 close는 주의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간단히 테스트를 해보면 hello world라는 글자가 찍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파일에 대해서 얘를 출력을 시키고자 할 때는 조금 다르다고 했었죠. 파일 객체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C루트의 자바의 비비비 점 티엑스티라는 영역을 하나 만들고 file writer라고 해서 output stream writer하고 조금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에스더블유라고 할까요? 오에스더블유는 new file writer 해서 파일 객체를 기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appending을 할 거냐 뭐 이러한 건데요. 자, 여기에서 피더블유를 통해서 hello world를 찍는데 두 개로 나누어서 찍어볼까요? hello pw.println world world 라고 해서 두 번을 적고 이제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닫았을 때는 시스템 점 아웃하고는 관계가 없죠. 파일에 대한 이제 객체를 생성시킨 거라서. 자, 그래서 여기에서 실행을 시켜보시면 자, 여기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고 실제 파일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비비비 점 티엑스티가 나타났고 hello와 world가 아래로 찍혔습니다. 자, hello와 world가 아래로 찍힌 이유는 hello 하고 나서 print line이라는 속성, line은 한 줄 내려라 라는 뜻이죠. 그게 적용되어서 hello 찍고 한 칸 내려서 이제 line이 찍힌 겁니다. 만약에 hello world를 붙이고 싶으시면 다음과 같이 하나는 print, 하나는 print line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작업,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겠죠. 자, 해서 어, 다음과 같이 만들었고 소켓은 소켓은 요거 두 줄을 쓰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 아, 요거 두 줄을 쓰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는 요 부분에서 뒷부분이 소켓에 대한 output stream 객체가 들어가면 이제 텍스트 입출력이 가능해진다 라는 뜻입니다. 자, input stream 역시 마찬가지겠죠. 자, input stream은 조금 더 단순한데요. input stream은 다양한 뭐 입력 방식 뭐 이런 거를 제공하는 것은 따로 없습니다. 어디에서 처리를 다 하냐면 뭐 print reader 뭐 이런 것이 없고요. 그냥 buffered reader에서 끝입니다. 그래서 input stream reader, buffered reader 이 두 가지만 사용해서 입력을 만들고요. input stream에 대해서는 아마 자바 기초 시간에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시스템 점 in이라는 것을 통해서 시스템 키보드로부터 입력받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라는 형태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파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파일로부터 reading 해서 readline 한 줄씩 계속 읽을 수 있도록 제공해 줍니다. 아, 물론 read라는 method도 있습니다. 위에 있는 이러한 객체들에 있는 method들도 다 가지고 있고요. 소켓을 통한 input stream도 이렇게 생성됩니다. 그래서 위에와 아래가 동일하고 얘만 조금 다른 형태를 띠는, 얘도 file writer 대신에 file reader라는 것을 사용하는 조금 다른 형태를 이제 구성하고 있죠. 자, 역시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예제. 자, import java 점 아이오를 선언하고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선언하셔야 될 거는 어, input stream reader라는 객체를 아이에스알이라고 만들고요. 여기에 system 점 in이라고 하는 그 text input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buffered reader 객체 비알을 하나 만들고요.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자, 여기에서 어, 더 이상 print reader라는 개념은 따로 없고요. 다른 클래스들이 물론 있긴 합니다. 근데 가장 기초적인 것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system 점 out 점 print 이름은 했을 때 string에다가 string 형태로 입력 받아서 read line, 그러니까 우리가 엔터 치, 엔터키 칠 때까지 입력받겠다, 그러한 뜻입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출력을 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콘솔로부터 입력받는 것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름은 김승현 하면 당신의 이름은 김승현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네요. 자, 여기에서 역시 마찬가지 파일로부터 읽어드릴 때 파일에 지금 hello world라고 우리가 두 줄로 적어놨죠. 두 줄로 적어놨으니까 파일로부터 읽어드릴 때는 파일 객체 파일은 new file c root에 자바에 있는 비비비 점 티엑스티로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하고 file reader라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알이라고 할까요? new file reader 해서 파일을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만들어 줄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뭐 여기처럼 콘솔로부터 입력받는 것이 아니라 적혀 있는 건 다 입력을 받으면 되니까 계속 무한루프 돌면서 다 입력하고 나면 br 점 close 하시면 되겠죠. br. 음, 음. 자, 해서 여기서 입력받습니다. string str은 어, br 점 read line 한 줄씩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str이 null과 같다면 브레이크에서 빠져나오겠습니다. system 점 out 점 print line 어, 읽어드린 거는 뭐 이러한 식으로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어서 파일로부터 읽어드리면 hello하고 world 아까 두 줄이었죠? 두 줄을 한 줄씩 한 줄씩 읽어서 이렇게 표시가 되겠네요.
자, 해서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든 간에 일 바이트 입력과 출력, 이 바이트 입력과 출력에 대한 객체는 다음과 같이 단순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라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입출력에 대한 내용들을 기억, 어, 꼭 뭐 필요할 때마다 그냥 암기에 사용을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뭐 물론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다라면 그냥 형태대로 따라서 쓰시면 되고, 필요한 부분들만 만들어 쓰시는 것도 이제 괜찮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